천공이 또 들이대쑈, 들이대쇼가 또 뭐야? 여기에도 또 출연했어요. 김건희 여사와의 인연을 공개했다는데, 이건 유월 십칠일 한 삼 일 전에 여기 기사예요. 가수 김흥국이 사상가이자 유튜버, 오! 아, 김흥국, 김흥국, 야, 그러니까 또 유, 야, 이게 또 영, 커넥션이 돼 있구나. 김흥국이 또 윤석열하고 불러갖고 이렇게 또 이렇게 얘기한 거를 보니까 여기하고 또 김흥국이 엮, 엮이네. 내가 이 유튜브 한번 본 것 같아요. 김학래 씨도 나왔고 한번. 김흥국이 사상가이자 유튜버인 천공스님. 야, 이게 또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. 김흥국이 또 이 천공스님하고 또 커넥션이 돼 있네. 그러니까 김흥국하고 또 윤석열하고 또 이렇게 또 친해질 수밖에 없는 거지. 공감대가 형성이 되니까. 여기서도 얘기했네. 이날 김흥국이 윤석열 내외와의 인연에 대해 묻자 천공은 친분은 있는데 친분에 대해 조금 알아야 한다. 그러면서 자신이 올린 유튜브 영상을 김 여사가 삼, 사 년간 보고 연락을 해, 해왔다. 이거 보세요. 김건희가 연락을 해왔다라는 거 아니야. 김건희도 보통 여자가 아니야. 자기 입으로 그랬잖아. 자기 보통 사람이 아니다. 영기가 있다, 신기가 있다 그러나 그 얘기를 했잖아요. 직접. 그 모 기자하고 통화할 때. 삼, 사 년간 자신의 유튜브를 보고 김건희가 연락을 취해왔다. 그는 천공은 김건희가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연락을 해서 만나뵐 수 있느냐? 만날 수 있습니까? 라고 김건희가 천공한테 물어보니까 연락이 왔다면서 만나게 된 경위와 만나서 한 대화에 대해서 일부를 밝혔다.